오늘 말씀 바로 앞장 24장에서 다윗이 사울 왕에게 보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떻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을 내 손으로 해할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끝까지 보복하지 않고 존경과 사랑을 보이니까 그 완악하던 사울 왕의 마음마저 녹아지게 되고 일시적이지만 그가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한 장이 지난 25장인데 여기서는 앞장과는 전혀 다른 또 다른 다윗의 얼굴을 여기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우리 25장 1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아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아멘. 예. 여러분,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요, 특별히 다윗에게는 왕으로 기름 부은 종이잖아요. 영적인 아버지요, 영적인 멘토라고 할 수 있는데 아직 다윗이 아무것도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다윗에게는 아주 큰 영적인 위기가 왔다, 그런 얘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도를 보시게 되면 그 위에 보면 라마가 있지요, 그죠? 다윗이 엔게디 사해의 바다 옆에 엔게디에서 머물다가 사무엘 선지자가 돌아가셨다, 그 얘기 듣고 라마까지 올라가지 않았겠어요, 그죠? 그리고는 그는 더 이상 이 사울의 눈이 두려워서 엔게디에 머무를 수가 없고 그는 저 남쪽 밑으로 밑으로 바란 광야까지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보세요. 이런 영적인 위기 가운데 육적인 위기가 찾아온 것은 여러분, 다윗의 식솔들이 남자 장정만 600명이라고 하니까요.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인다는 게 보통 일이겠어요? 그죠? 저도 저희 집안에 우리 부모님과 아이들 4명과 제 동생과 거의 매일 친척들이 저희 집에 찾아오게 되면 보통 10명이 넘는데 그 식구 먹는 것만 해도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무려 여기에 남자 장정만 600명이나 되는 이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일이 어려운 일인데 양식이 떨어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먹는 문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없을 때는 이거보다 더 큰 위기가 없습니다.
그때 마침 그 갈멜의 나발의 옛날은 목축사회니까요. 거기에 양털 깎는 날이 왔다라고 하는 그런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양털 깎는 날은 우리나라 마치 추수와 같은 날입니다. 명절입니다. 길 가는 나그네도 거지들도 와서 함께 먹고 음식을 나눠 먹는 그런 축제의 절기가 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다 이제 2절의 말씀 보실 텐데요. 2절의 말씀은 여러분 지도와 함께 잘 보세요. 마온 보이지요? 그죠? 마온 보이잖아요. 보이죠? 그죠? 마온 그 위에 바란 광야에 있다가 이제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어디에 있다고요? 갈멜에 있는 거예요. 그죠? 바로 옆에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3,000마리요 염소가 1,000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다 같이 뭐라고요? 나발이요. 이름도 참 이상합니다. 나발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누구라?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갈멜 지방의 재벌인 나발은 그 이름의 히브리어의 뜻은 뭐냐면은 바보다 미련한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그는 이름 그대로 정말 바보 같은 인간이에요. 어리석은 그런 인간이고요. 고집이 세고 행실이 아주 포악한 반면에 그의 아내 아비가일은 이해심도 많고 용모도 아름다웠더라. 참 조합이 좀 이상하지요. 그런데 이 나발은 유다지파 사람으로서 그는 집안도 좋고 또 돈도 많은 재벌이고 겉으로 보면 그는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입니다. 이때 다윗은 양털 깎는 계절을 맞이해서 그의 사랑하는 믿음직스러운 10명의 부하들을 나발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는 정말로 모든 예의를 다 갖추어서 정중하게 요청을 하는 거죠. 5절에 다윗이 이에 소년 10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6절에 그 부엌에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평강은 히브리 말로 뭐라고 그랬죠? 샬롬, 샬롬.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평강을 빌어주는 거예요. 그에게, 그의 집안에, 그의 자녀들의, 그의 소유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최대한 예의를 갖춥니다. 그럼 7절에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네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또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으니 우리가 다 부하들이 돌보아 주지 않았느냐. 분명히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이 목자들에게 은인임에 틀림이 없죠. 그죠? 8절에 본론이 들어갑니다. 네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대답할 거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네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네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어쩌면 다윗은 이 음식 문제에 직면해서 정말 비굴할 정도로 나를 당신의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아이들 좀 보내니까 그들에게 먹을 것을 좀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어떻게 합니까? 첫 번째로 나발은 무엇을 모르는 사람이냐? 은혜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은혜를 모르는 사람. 10절에 나발이 어떻게 응답하느냐? 다윗에 대해서 인신공격부터 하죠. 도대체 다윗이라는 놈이 누구야? 어? 이새의 아들이라는 자가 누구야? 아이고, 왜 아버지 이름은 또 왜 들먹거립니까? 여러분 싸울 때 집안 부모님 얘기 좀 하지 말아요. 당신 시아버지 그렇게 얘기하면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발이 다윗이 골리앗과 전쟁에서 싸워서 이긴 거 왜 모르겠어요? 다 알죠. 동네 모든 나라의 모든 여인들이 불렀던 노래가 있는데. 그러나 사울은 현재 권력이 중요한 거야. 사울이 두렵지 너 같은 인간은 아무것도 아닌 거야. 무시하는, 이걸 가지고 개무시라고 하는 거예요. 개무시. 무시보다 더 무시하는 거예요. 어? 다윗을 게으른 도망자 정도로 취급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욕을 받는다는 것, 요즘도 여러분 신문 사고들 보면 이 모욕 받아서 기분 나빠가지고 사고 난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다윗에게 견딜 수 없는 모욕입니다. 그러면서 11절에서 나발이 계속 나발 보는 거 보세요. 11절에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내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관로 열고 개벽다기에게 주겠느냐 하지. 저를 보세요. 콜롬비아 대학의 그 경영학 교수인 그 마이클 모브신이라고 하는 교수님이 있는데 이분이 아주 재미있는 책을 썼어요. 왜 똑똑한 사람이 어리석은 결정을 내릴까? 네, 원어를 보니까 Think Twice라고 하는 그런 <laughs> 책인데 우리 이렇게 재밌게 잘 번역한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제 투자 전략 전문가예요. 아주 지금 최고로 지금 경영학 교수 가운데는 미국에서 제일 뜨는 교수입니다. 아주 대단한 교수인데 이분이 이 책을 쓰면서 중요한 한 가지 얘기를 했어요. Tunnel view라고 하는, tunnel vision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얘기했습니다. 자, 보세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자동차 운전하고 터널에 들어가면 캄캄해지잖아요. 어두워지잖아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잖아요. 단지 저 끝에 보이는 둥그런 그런 조그마한 그런 것만 이제 보일 뿐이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tunnel view라고 말하는 거예요. Tunnel vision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참으로 똑똑해요. 너무나 똑똑한데 세상이 얼마나 넓고 기회가 많은 거 그거 안 보고 자기 눈에 보이는 터널 그 끝에 있는 그것만 보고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고 달려가는 거야. 이거 가지고 우리말 번역을 해서 시야 협착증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분이 이제 투자 전략가거든요. 이런 tunnel view를 가진 사람은 맨날 실패하는 거지. 왜? 안 되는 데만 투자하니까 그런 거예요. 안 되는 주식만 사니까. 왜냐하면 전체를 보는 눈이 없으니까 tunnel view를 가지고 나가니까 늘 실패하고 tunnel view로 늘 문제만 보니까 그런 사람은 늘 갈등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보면, 아니 또 저와 여러분도 이런 tunnel view에 tunnel vision에 빠질 때가 많지요. 그죠? 시야 협착증에 빠져가지고 미우면 미움 하나밖에 못 봐. 우리 주변에 보면 돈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물론 그래서 돈은 벌겠지만 지나고 나면 가정이 깨어지게 되고, 나중에 보면 자녀들이 다 집을 떠나게 되고, 이걸 가지고 뭐라고 하냐? 실패한 성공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나타난 이 나발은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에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런 좁은 tunnel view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모르는. 아니, 하나님의 은혜 주지 않았다면 자기 생명이 자기 것이에요. 그 많은 나귀들, 그 많은 양떼들, 소떼들. 그리고 다윗이 그동안 많은 위기 가운데 그렇게 돌봐주고, 아니 종들에게 물어보면 다 알 거 아니에요. 다 알 수 있는데 전혀 그런 것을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은 늘 살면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다. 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오늘 살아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마음대로 호흡을 1분이라도 1초라도 연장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예수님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이 은혜 우리가 어떻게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받은 이 은혜 우리가 얼마나 우리가 늘 감사한 은혜입니까? 우리 성도들은 늘 부모님의 그 은혜를 잊으면 안 돼요. 신체 발부 수지 부모하니 우리 모든 몸도 건강도 지혜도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것인데 부모님의 그 은혜를 잊으면 안 돼요. 우리를 가르쳐 주신 귀한 선생님들, 우리를 신앙의 길로 인도해 주신 귀한 선생님들, 주의 종들, 우리 교회는 특별히 모교회 명성교회에서 귀한 교회 세워주시고 오늘까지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그 은혜를 잊으면 안 되는 거죠. 그 목사님의 은혜를 잊으면 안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만 이 예배가 그냥 그저 이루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다 뒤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하는, 아까 가보니까 주차봉 들고 막 바람도 부는데 그 위험한데 봉사하는 분들, 일찍 와서 찬양하는 분들, 예배를 준비하는 교사들, 예배 때 기도하는 중보기도, 카페, 식당, 많은 분들의 은혜 가운데 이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늘 알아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은혜를 기억하고 은혜를 갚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둘째로 나발은 무엇을 함부로 하냐? 말을 함부로 합니다. 다윗은 끝까지 예의를 갖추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laughs> 그런데 나발은 막말을 하는데요. 다윗이 어떤 놈이냐? 어디서 굴러온지도 모르는 개벽다기에게 무슨 쌀 한 톨이라도 내가 줄 줄 아느냐? 아니, 말을 함부로 하는 거예요. 말을 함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의 특징은 남의 말을 또 듣지도 않아요. 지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17절 하반절 한번 보세요. 나발을 가장 잘 아는 종들이 하는 말 들어보세요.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 아니 말을 못해. 말만 하면 화내는 거야. 저 인간이. 어? 인간이 아니고 저 아저씨가. <laughs> 아, 듣기도 전에 그냥 화를 내고 말이죠. 그러면 누가 여러분에게 얘기하겠어요? 어? 말만 하면 그냥 막말을 그냥 막 입에 열리는 대로 막 얘기하는, 경상도에 주직 낀다 그래. 그래가지고 <laughs> 그냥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잠언 13장 3절에 뭐라고요? 다 같이요. 시작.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하여튼 맞을 소리만 하는 놈이 있어요. 하여튼 입으로 보면 안 될 소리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야고보 3장 6절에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어디서 왔어요? 지옥불에서 나온 거예요 지금. 여러분 제 교회 엘리베이터에 타고 오실 때 여러분이 주의 깊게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거기에 그런 말 한마디라고 하는 글 있죠. 부주의한 말 한마디가 싸움의 불씨가 되고 잔인한 말 한마디가 삶을 파괴합니다. 쓰디쓴 말 한마디가 증오의 씨를 뿌리고 무례한 말 한마디가 사랑의 불을 끕니다. 은혜스러운 말 한마디가 길을 평탄케 하고 즐거운 말 한마디가 하루를 빛나게 합니다. 때에 맞는 말 한마디가 긴장을 풀어주고 사랑의 말 한마디가 축복을 줍니다. 다 같이 아멘. 대부분 사람들이 회사에 가서나 또 교회 와서도 보면 그래도 상당히 예의를 잘 지키고 말을 잘 하세요. 집사님 아름다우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천사표로. 그 집에만 들어가면 얼굴을 또 다른 마스크를 끼나 봐요. 그래서 집에만 들어가면 아내에게 남편에게 말을 함부로 막 애들한테 무슨 그렇게 해야 말빨이 서는 거예요. 어? 여러분 믿는 가정의 자녀들이 자기가 크면 교회를 신앙생활을 떠나는 이유가 90%가 뭐냐? 부모님들의 이중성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아, 엄마는 교회에 가면 교회 일할 때는 천사야. 집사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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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만 오면 이 새끼들 빨리 집에만 오면 애들한테는 함부로, 아빠한테는 막 그냥 함부로 막 별의별 소리 다 하고 싸우고. 애들이 예수 믿는 게 뭐야? 나는 저러려면 교회 안 나갈 거야. 아, 정말이에요. 심각한 일입니다. 여러분 부부 사이에도 함부로 말하지 말고 말이 씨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 이 나발이요, 그 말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부 사이도 절대로 무리하면 안 돼요. 부부 사이에 남편 위해서 보약 사줄 생각하지 말라고 늘 그런 얘기. 아내 위해서 대단한 다이아몬드 안 사줘도 괜찮아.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 부부 사이에 보약을, 한약방에서는 안 파는 보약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어요. 아, 여러분이 오늘 잘 오셨어요. 오늘 이건 한약방에서는 안 파는 보약이야. 우리 설교 노트에 써봐요. 자, 받아 써봐요. 여러분이 아실란가 모르겠어요. 첫 번째, 사랑합니다. <laughs> 두 번째, 미안합니다. 세 번째, 감사합니다. 이 세 가지만 여러분이 하면 돼요. 그러면 아내가 이뻐져요. 이 세 가지만 하면 남편이요, 얼굴이 달라져요. 여보 사랑합니다. 여보 고마워요. 당신 때문에 우리 집안이, 아이들도 아빠에게 아버지 사랑합니다. 온 집안이, 여러분이 이 천국 방언을 하게 되면 온 집안이 살아가고 약을 다 버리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 세 번째, 다윗도 여기서 나발과 같이요, 이상한 인간을 만났더니만 같이 뭐합니까? 분노하는 거예요. 분노. 다윗의 부하들이 즉각 돌아와서 보고했을 거 아니에요. 나발의 막말에도 보고 받은 다음에 평소 같으면 다윗이 어떻게 해야 돼요? 여호와께 물어 이르되. 아니, 그럴 사람이 너무 흥분하고 그러니까 기도 같은 거 아니에요. 기도했다는 말이 없어요. 13절에 다윗이 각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각기 칼을 차매 히브리어로는 막 그냥 급박하게 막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칼이란 단어가 세 번 나와요. 400명 가량을 데리고 올라가고 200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22절 보세요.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여러분, 남자들이 제일 참지 못하는 게 모욕이에요. 무시당하는 거 제일 못 참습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나발이 하는 말이 너무 안 입고 더럽고 치사하고 저게 나를 우습게 여기, 빨리 칼을 차. 400명 군사들을 데리고 지금 당장 지금 달려가는, 아, 여러분, 바로 앞장에서 사울 왕이 죽이려 그 10년 동안 그렇게 했을 때도 잘 참더니만 인간 같지 않은 나발의 그 모욕 앞에 무너지는 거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어제 큰 산 넘었다고 오늘 작은 산 우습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다윗도 여기서 너무 흥분해서 tunnel view만 보고 하나님의 미래 큰 뜻을 보지 못하고 살인하려고 그냥 하는 그런 살인 직전까지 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지난번에 그 올림픽 축구 대표 한일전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때가 토요일 저녁이었는데 저는 보지는 못했는데 그 아침에 뉴스가 나는데 3대2로 패배했다고. 그 얘기 들어보니까 전반전까지 2대0으로 이겼대요, 일본을. 한국 사람 잘해요, 2대0으로. 그러니까 신태용 감독의 마음에, 제가 그 나중에 인터뷰 기사를 봤거든요. 요시, 아, 일본 말이구나, 요시 하여튼. 이번에 한번 일본을 아주 코를 납작하게 깨어버려야지. 4대0, 5대0으로 이기리라. 아니, 이제 2대0이면 좀 수비작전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제는 좀 점수를 관리해야 되는데 이번에 한 4대0, 5대0으로 깨버리겠다고 그러면서 계속 공격 앞으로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다가 3대0으로 깨져버려요. 나중에 그분이 그런 얘기했는데 자기가 그때 그 일 이후로 수첩에 그렇게 썼다는 거예요. 앞으로 절대로 감정에 매이지 않으리라. 큰일 하는 분들은 감정에 매이면 안 돼요. 감정에 매여가지고 그냥 죽여버리고 그러면 시원하겠지만 그런 다음에 그 인생은 끝나버리게 되는 겁니다. 요한 1서 3장 15절 그 형제는 미워하는 자마다 뭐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야고보 1장 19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quick to listen, 말하기는 더디하며 slow to speak, 말은 좀 천천히 해요. 좀 생각하고 기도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slow to become angry. 20절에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영어의 분노, 화라고 하는 단어가 anger잖아요. 거기다가 D를 더하게 되면 danger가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회도 보면 화를 참지 못하고 그냥 danger하게 돼서 큰 위험에 직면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절대로 화내지 마십시오. 진노하는 것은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겨야 됩니다. 로마서 12장 19절 다 같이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어느 교회 고등부 학생인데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그래서 고모 손에서 자라게 됐어요. 고모는 결혼도 안 하고 참 착하게 애들 키우려고. 그러니까 고모도 혼자고 결혼도 안 하고 그러니까 마음에 상처가 있으니까 뭐 잘하려고 하지만 또 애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부모님 일찍 가시게 되고. 우리 자꾸 고모랑 싸우는 거야. 고모가 싫어. 고모는 애들 부모도 없다는 소리 안 들으려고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되고, 애들은 고모가 보기 싫고 듣기도 싫고 잔소리 듣기 싫고. 근데 얘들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교회를 나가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제일 먼저 기도 제목이, 아, 고모를 용서해야 되겠구나. 아, 그래서 고모를 용서하게 해주세요. 금식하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아, 고모 얼굴만 보면 속상한 거야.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야. 아, 볼 때마다 왜 잔소리를 그렇게 하는 거야. 어느 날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은 나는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하는 겁니다. 예수님께 맡기세요. 아, 그렇다. 내 힘으로 안 되지만 주님께 맡깁니다. 집에 들어갈 때 문고리 잡고, 하나님, 나 고모를 만나 싸울 자신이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저는 죽고 대신 우리 주님이 고모를 만나주세요. 그리고 문을 열었는데 고모가 천사의 얼굴을 하고 나타난 것이 아니라 또 잔소리를 해대는 거야. 소리 소리 질러대는 거야. 그런데 얘가 고모 얼굴을 보는 동안에 너무나 고모가 안 됐고, 고모가 자기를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고모가 얼굴에, 자기 고모 얼굴에 주름살이 생긴, 정말 결혼도 안 하고 평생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애쓴 그 고모 얼굴을 보면서 눈물이 쏟아지는 거야. 고모는 잔소리하는데 얘가 그러는 거야. 고모, 나 때문에 너무 많이 늙었어. 너 미안해. 그러는 거야. 아니, 고모가 너무 당황하는 거야. 잔소리하다가. 그러면서 둘이 끌어안고 엉엉 울게 되고, 내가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고모의 마음이 녹아지게 되고, 그러면서 함께 예수님 믿고 그 고모가 교회 집사님이 되어 섬긴다고 하는 그런 내용의 얘기를 듣게 되고, 사랑하는 성도님, 그렇습니다. 우리 힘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나발 다 그 길로 갑니다. 다 터널 비워가지고 그 길로 가는, 우리도 다 말에 실수가 많은 사람이고, 우리 다 은혜를 잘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이고, 아무것도 아닌 일에 우리가 얼마나 흥분하고 실수할 때가 많습니까? 우리 힘으로 이 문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난 내 힘으로 나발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내 힘으로 여러분이 이런 유혹을 이길 수 있다면 예수님 왜 십자가 돌아가셨겠어요? 오늘 우리 믿는 성도들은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 계시면 우리는 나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오늘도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고 주님이 만나주세요. 주님이 우리 가정 풀어주세요. 주님이 우리 앞날을 열어주시옵소서. 이 주님 바라봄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